테란이 코프룰루에 존재하기도 전인 아주 먼 옛날, 젤나가라는 신같은 존재가 있었습니다. 젤나가의 목적은 무한의 순환을 끝없이 반복하는 겁니다. 무한의 순환이란 젤나가가 자신의 힘으로 두 생명체를 창조하고 이 두 생명체가 진화를 거듭해 각각 순수한 정수와 순수한 형체를 가진 두 종족이 만들어지게 되면 그 뒤 그 종족이 젤나가에게 찾아오면 젤나가는 자신의 힘을 모두 주고 그 두 종족을 융합하여 새로운 젤나가로 만들고 그 새로운 젤나가는 이 과정을 다시 반복하는 것이 젤나가의 목표 무한의 순환입니다. 여기서 한 가지 중요한 점이 있는데 젤나가는 이 두 생명체가 진화하는 것을 절대로 개입하거나 도움을 주면 안 됩니다. 하지만 거기서 아몬은 무한의 순환이 잘못된 것이라고 생각하였고 순환을 끊기 위해 아몬은 두 생명체의 진화를 강제로 촉진시키게 됩니다. 그리고 그 강제로 진화된 두 생명체가 바로 현재의 저그와 프로토스입니다. 그리고 아몬은 이 둘을 합쳐 젤나가 같은 힘을 가진 혼종을 만들어 우주를 모조리 파괴해 무한의 순환을 끊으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젤나가는 이를 눈치챘고 아몬과 싸움을 벌여 아몬을 처치하게 됩니다. 그렇게 아몬은 죽고 아몬의 영혼은 공허로 추방되게 됩니다. 그렇게 시간이 흐르고 코프룰루에 테란이라는 새로운 종족이 정착하게 됩니다. 여기까지 보면은 아몬이 테란을 혼종에 넣지 않은 이유를 두 가지 정도로 볼 수 있습니다. 첫째는 아몬이 혼종을 제작할 당시는 테란이 코프룰루, 다시 말해 우주에 존재조차 하지 않았습니다. 테란은커녕 프로토스 저그도 막 탄생한 시점이니 혼종에는 넣을 수가 없었죠. 둘째는 테란의 나약한 육체 때문입니다. 아몬은 공허 속에서 나루드를 통해 테란을 처음 목격했을 때 프로토스처럼 높은 지능과 강력한 무기도 없고 저그처럼 생명력과 육체가 강한 것도 아니어서 매우 나약한 생명체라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테란은 타락시키기 매우 쉬워서 아몬이 혼종에는 첨가하지 않았지만 메비우스 재단으로 잘 테란을 부려먹었던 것 같습니다.
Let's rock out.